스페인어 공부를 이렇게 별로 최근에 많이 하지 못해가지고 보시면은 열두 시, 밤 열두 시.
Entretenerme mucho más. Oye, eh, que mira, estoy pensando que lo siento mucho.
안녕하세요, 도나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이렇게 쉐도잉 공부 영상으로 왔는데요. 어, 사실은 제가 요즘 이제 자소서다, 뭐 인적성이다 하면서 좀 바빴어요. 그래가지고 스페인어 공부를 이렇게 별로 최근에 많이 하지 못해가지고 막 하루에 조금 조금씩 막 쉐도잉 삼십 분 할 날도 있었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밖에 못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제 오늘 낮에 좀 바쁜 게 끝나가지고 어, 좀 휴식도 취하고 좀 낮잠도 자고 그냥 이렇게 오늘 하루는 쉴까 하다가 약간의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가지고 어, 안 되겠다. 어, 오늘 낮잠도 잔 김에 새벽까지 공부를 좀 해보자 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사회 쉐도잉을 하고 있는데 계속 찔끔찔끔 하다 보니까 더 이게 안 좋은 것 같아요. 그 최소 한 시간, 두 시간은 해야지 그래도 이게 계속 반복하고 연습이 좀 잘 되는데 오늘 이제 끝내고 자려고 합니다. 그럼 얼른 공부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a tenido que despedirte para que llegues a tu hora. Es que se echa de menos, te lo digo en serio. La atmósfera, el salseo, los parroquianos, hola. No me ha visto. El diablo se pega, ¿eh? Claro, como lo estaba, lo limpiaba yo. Hay que ver. Bueno, lo de finiquito, ¿cómo lo hacemos? Sí, sí, déjame, lo tengo que preparar. He descontado todo el whisky que te has llevado.
공부한 지 아직 한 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약간 잠이 옵니다. 약간 뭘 마시면서 잠을 깨야 될 것 같아요.
Bueno, pues me bajo, ¿no? Eh, ¿te bajas? Sí, o subes. Es que, como soy lo disléxica, no me entero. Era y traje de hombre volador cero, mecheros tres dos uno. Aquí no hay nada más que un montón de mierda. Si eso es una tapadera, es la hostia. Ya te digo, joder, eso yo no le va a poder entretener mucho más. Oye, eh, que mira, estoy pensando que lo siento mucho, tío, que te he liado. Mi vida no era perfecta antes de que llegara ese negocio como yo no sé, pero me gustaba más de lo que ahora. ¿Qué te pasa? ¿Qué? Que no se venden. Que soy en peligro de sueldo. Con la super fuerza de mierda casi mato al perro.
네, 이제 공부한 지 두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이제 그 마지막 씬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씬까지 끝나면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쉐도잉을 또 여러 번 돌릴 예정이거든요. 그렇게까지 하면은 한 지금 두 시 십일 분인데 그렇게 하면 한 네 시 정도? 앞으로 한 두 시간 정도 더 쉐도잉을 하고, 어, 자려고 합니다. 음, 사실은 제가 새벽에 공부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에요. 굳이 따지자면 약간 아침형 인간에 가까워가지고 저녁 때는 약간 에너지가 빠지고 힘이 없어가지고 그냥 누워있거든요. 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오전에 다 하고 저녁 때는 좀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좀 저의 시간을 가지는데 이번에는 스페인어 공부를 며칠 동안 많이 못했으니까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또 공부도 하고 그래서 오늘 조금 졸리지만, 어, 잠을 이겨내고 꼭 사회 쉐도잉을 완벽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공부하러 가보겠습니다.
Mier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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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bert, Robert, que está viniendo. ¿Qué hacemos? A ver, a ver. Lo único que sabe el tío es que puede volar, ¿no? Necesitamos que el se vuele.
어, 오늘 이거 쉐도잉을 하다가 뭔가 되게, 어, 쓰기 유용할 것 같은 문장을 봤어요. 막 영어에도 그게 있잖아요. 아, 내가 뭐 했어야 됐는데 막 하고 약간 후회 섞인 그런 말을 할 때 쓰는 표현이 있잖아요. 어, 그것처럼 스페인어도 이제 그렇게 쓰는 표현이 있는데 그게 오늘 딱 나왔더라고요. 보면은 여기서 호세 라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법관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예요. 근데 얘가 이제 계속 하비에르 때문에 공부를 못하고 집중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제 아, 나 지금쯤 서른 개 정도 끝냈어야 되는데 그 테마를 복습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말을 할 때 여기서 사용한 표현이 어, debería haber repasado treinta temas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debería haber 피피 이렇게 하면 뭐뭐 했어야 했는데 tenía que 동사원형 이거랑 똑같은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시험 기간에 내가 이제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안 한 거예요. 한 세 번, 네 번 돌려봤어야 되는데 그때쯤 debería haber repasado tres veces al menos 이런 식으로 적어도 세 번은 복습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게 뭔가 실생활에서 자주 쓰일 수 있는 문장이 나와서 뭔가 잘 써먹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 더 뭔가 공유해드리고 싶은 문장이 있었는데 어, 여기에 보면은 이제 훌리아가 까를로스, 여기서 이제 리토스라고 부르는데 그 사람을 붙잡아 두는 동안 이제 롤라가 사람 집을 뒤져서 뭔가를 찾으려고 시간을 끌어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더 이상 시간을 끌 수가 없다고 이제 훌리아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대사에서 음, No le va a poder entretener mucho más 라고 해서 entretener라는 동사를 여기서 썼더라고요. 제가 이제 entretener 동사는 뭔가 즐겁게 하다, 그러니까 entertain이라고 하는 영어 동사가 있잖아요. 이제 똑같은 뜻인데 그 뜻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이 전 드라마 쉐도잉 할 때도 entretener가 이 뜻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또 나와가지고 아, 이게 약간 즐겁게 해주다 이런 뜻으로만 자주 쓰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자주 쓰이는구나 싶어가지고 아, 이제 확실히 이 단어를 좀 외워가지고 한번 나중에 써먹어 봐야겠다, 어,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뉘앙스를 좀 기억하면서 이 문장을 좀 외워두려고 합니다.
¿Qué haces? Pues nada, no sé. Vamos a tomar una copa, venga.
Pues, pues nada, no me está pasando nada interesante, la verdad. Eh, voy a hacer lo que voy a seguir estudiando, ¿vale? Venga, te quiero, un beso, adiós, adiós. Es increíble, es que cero resaca, te puedes meterte un
Te ofrezco mi ayuda y que me das a cambio. 네, 지금 시간이 네 시 십오 분 정도 됐고요. 어, 드디어 El Vecino 사 화가 끝났습니다. 어, 요즘 진짜 스페인어 공부를 별로 못해가지고 이 사 화를 계속 질질 끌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El Vecino 사 화를 끝냈고요. 오늘은 평소보다 좀 공부를 몰아서 해가지고 네 시간 이 분? 네 시간 정도 공부를 했고요. 이제 내일부터 오 화를 시작을 할 건데 뭔가 사 화는 평소보다 좀 쉐도잉을 덜한 것 같아서 내일 오 화를 하기 전에 한, 한두 번 정도 사 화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 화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그럼 저는 이만 얼른 잠을 자러 가보려고 하고요. 앞으로도 좀 틈틈이 이렇게 열심히 쉐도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